네, 안녕하세요. 네, 은원입니다. 오늘은 이제 8월 11일 금요일이에요. 어제는 태풍이 와가지고 쉬었습니다. 저녁 낮부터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쉬었는데 막상 밤에는 비도 거의 그치고 바람도 별로 안 불더라고요, 어제. <laughs> 또 그랬고, 오늘 이제 금요일인데 늦출을 했어요. 네, 오늘 늦출을 좀 했고 지금 동네에서 콜 잡고 걸어가고 있습니다. 실제로. <laughs> 어디로 가면 콜이 될까요? 사실 착지가 별로 안 좋아요. 그래서 가서 이동을 좀 해야 되는데, 동네에서도 콜이 또 떴는데 가락동 가는 것도 떴어요. 가락동 착지 괜찮은데 25,000원. <laughs> 손이 안 가죠. 예. 여기서 가락동, 저희 동네 이제 도봉동에서 가락동도 오래 걸려요. 띵들은 뭐 15,000원, 20,000원짜리 띵들이 꽤 뜨고, 면목동 가는 것도 20,000원인가 25,000원에 빠졌어요. 예. 면목동은 그래도 뭐 공기 타면 오래 걸리는 거 아닙니까? 예, 저는 착지가 좋지는 않고 경유콜인데, 다 봤습니다, 또. <laughs> 제가 여기를 몇 번 안 들어가 봤는데, 가서 콜 잡고 나온 적도 있고, 거의 뭐 첫차 시간에 가가지고 첫차 타고 나온 적도 있는데, 네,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의정부 고산동. <laughs> 네, 고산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경유 콜이고요. 고산동, 네, 뜬금 콜이 뜨기도 하는데 솔직히 많이 기대하기 힘들고요. 네, 고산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고산동, 고산지구 왔습니다. 의정부 중에서도 이제 좀 신도시고 좀 떨어져 있죠. 예. <laughs> 여기에 지금 경유를 좀 많이 하고 왔잖아요. 경유를 많이 하고 왔는데, 인근 파리바게트를 들려달라고 10,000원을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인근 파리바게트 잠깐 경유를 했는데, 또 다른 분이, 일행분이 팁으로 또 10,000원을 주셨어요. 그리고 파리바게트 이제 다른 분들이 가 있는 동안 저한테 팁으로 10,000원 주신 분이 이제 그 딸기 우유도 하나 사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방금 딸기 우유 찍었죠. 오면서 이제 경유지가 세 곳이었어요. 도봉동에 두 곳이고 여기 오는 길에 이제 산곡동에 한 곳이었는데 다 오는 길이었습니다. 예. 그 도봉동에 서원아파트 갔다가 거기 한진? 예, 거기 갔다가 쭉 올라와가지고 이제 여기 산곡동 갔다가 그리고 이제 여기, 예, 고산동 왔어요. 근데 이쪽에서 이제 1-8번 버스가 노원 쪽을 가는데 좀 전에 막차가 지나갔습니다. <laughs> 좀 아쉽게 됐어요. 예, 그 버스를 타고 내려갔으면 되는데, 이쪽은 제가 그 노블랜드 아파트, 예, 대방 노블랜드 아파트 이쪽을 몇 번 왔었죠. 그때 운 좋게 인근에서 콜 잡고 나간 적도 있고, 뭐 거의 첫차 시간 돼가지고 첫차 타고, 예, 복귀한 적도 있는데, 일단 <laughs> 인근에 콜은 일단 안 보이고요. 예, 수내동 가는 41,000원짜리 콜은 단가가 좀 아쉬워가지고, 예, <laughs> 안 잡았고, 일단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여기 있습니다. 예. <laughs> 내려가는 버스가 지나가서 좀 아쉬운데 일단 콜 보면서 좀 이동을 해 볼게요. 예, 이쪽에서 잡을 수도 있고요. 대기 좀 해 보겠습니다. 일단 고민이 좀 되는 게요. 일단 들어가는 버스는 있어요. 차고지 쪽으로. 좀 민락 19단지 용암마을 있는 쪽인데, 이쪽에 가면은 킥보드 타고 거기 민락 2지구 먹자 쪽으로 금방 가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이동을 할지 아니면 이쪽에서 한번 대기를 해 볼지. <laughs> 근데 솔직히 버스 타고 별로 이동하고 싶진 않아요. 예. <laughs> 그리고 올 때, 차에 습기가 너무 껴가지고, 좀 힘들었어요. 예. 이 창문에, 양쪽 앞 창문에 그 습기가 엄청 차가지고요. 차주분도, 자꾸 습기 찬다고 <laughs> 그러셨는데, 이게 창문을 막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면 잠깐 괜찮아지잖아요. 예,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왔습니다. 예. 일단 제 앞에는 이제 저 아파트가 노블랜드 아파트예요. 예, 저기서도 착지로도 갔는데 콜도 저기서 가끔 뜨는 걸 봤는데 아파트가 좀 크거든요. 예, 이쪽에 좀 일찌감치 지어진 아파트로 알고 있는데, 예, 뒤에 저기, 예, 저 아파트가 노블랜드예요. 예, 일단은 이쪽 뭐 고산지구 쪽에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. 예. <laughs> 그래도 금요일이니까 뭐라 뜨지 않을까. 예. 아까 그 수내동 가는 콜은 41,000원에서 갑자기 떨어졌어요. 37,000원으로. 그러더니 지금 다시 40,000원에 올라왔는데 단가 빠져가지고 <laughs> 그 콜은 일단 안 잡고 있고요. 예. 계속 up 하면은 잡을 수도 있겠죠. 예. 대기 좀 해보겠습니다. 이쪽에서. 역시 <laughs> 여기 노블랜드에서 콜 떠가지고, 예, 빈콜 잡았어요. 빈콜. 예. 다시 지금 이제 노블랜드 아파트 쪽으로 걸어가고 있고요. 그래도 저기 또 고산동 쪽에서 자양동 내려가는 거 33,000원도 떴는데 거리가 좀 있어서 안 잡았고요. 옥정동 올라가는 걸 잡았어요. 보여드릴게요.
예, 옥정동 올라가는 삥콜 잡았습니다. <laughs> 옥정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옥정동 왔습니다. 예, 뭐 금방 왔고요. 근데 옥정동 먹자에서 거리가 조금 있어요. 살짝 떨어져 있어가지고 걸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예. 태풍이 지나갔는데도 비가 오고 그러니까 기온이 많이 내려갔어요. 예. 입추도 지났죠. 지난 8월 8일이 입추. 그리고 또 어젠 또 말복이었죠. 예. 아, 날씨가 이제 좀 덜 덥겠네요. 예. <laughs> 옥정동 걸어가고 있고요. 그러니까 옥정동 먹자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예, 저는 여기 있고요. 옥정동 먹자로 가고 있어요. 이쪽으로. 예. 이쪽에서 이제 뭐 이쪽이랑 이쪽 양쪽을 보는데, 일단 이동해서 대기 좀 해보겠습니다. 1시가 다 돼가는데 <laughs> 아직 콜을 못 잡았어요. 예, 저는 지금 아직 여기 있고요. 콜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고, 예, 뭐 삥 몇 개 떴었고, 삥 말고는 동두천 생현동 가는 게 31,000원 떴는데, 생현동은 옥정동보다 이제 콜이 좀 안 나오기 때문에 안 갔고요. 아, 그리고 진짜 아까웠던 게 콜만으로 일산 가는 게 6만원이 떴어요. 그래서 제가 누른다고 눌렀는데, 아, 다른 기사님이 먼저 배차됐습니다 하고 제가 좀 더 느렸나 봐요. 예. 아, 일산 6만원은 좀 아깝네요. 그래서 대기하고 있고요. 대기 시간이 좀 많이 길어지네요. 좀 더 대기해 보겠습니다. 많이 죽었습니다. <laughs> 옥정동 온지 거의 1시간 정도 됐고요. 아, 아까 일산 6만원이 좀 아깝고, 말고는 확실히 이쪽에 있다 보니까 동두천 가는 콜들이 좀 뜨더라고요. 예, 뭐 한 2만원, 뭐 25,000원 이렇게 뜨는데, 예, 동두천 콜은 안 잡았고요. 아, 살짝 내려가는 콜 잡았어요. 보여드릴게요. 예, 가능동인데 경민대 인근인가 봐요. <laughs> 그러면은 착지가 좋지는 않습니다. 예. 그래서 좀 이렇게 외진, 좀 이렇게 뭐랄까요, 의정부 역 쪽에서도 좀 거리가 많이 있고, 예, 좀 많이 걸어 나와야 돼요. <laughs> 예, 경민대 인근 가는 콜 잡았고, 그래도 일단, 예, 의정부 내려가려고 잡았습니다. 가능동 가서 이어갈게요.
가능동 왔습니다. 예, 경민대학교 인근이고요. 그래서 좀 걸어서 좀 이동을 하고 있어요. 비가 꽤 내리고 있습니다. 또 오다 말다 했는데 지금 또 꽤 내리고 있고, 굵은 빗줄기 말고 좀 이렇게 얇은 비 있잖아요. 많이 내리고 있고요. 좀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여기 있어요. 경민대학교가 여기 있고, 저는 일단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<laughs> 일단은 1호선 라인, 이쪽으로 지금 의정부역 인근 이제 신시가지 쪽으로 좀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거리가 꽤 되죠. 가다가 킥보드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. 의정부도 또 뜬금콜이 뜰 수 있기 때문에 <laughs> 일단 의정부역 쪽으로 슬슬 이동해 볼게요. 슬슬 걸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대기 좀 해볼게요. 대기하다가 용마산로 망우동 쪽인 것 같아요. 가는 곳 잡았어요. 망우동 가서 이어갈게요. 망우동 왔습니다. 예. 여기가 망우역이랑도 거리가 좀 있고 상봉역이랑은 더 멀어요. <laughs> 일단 상봉역 쪽으로 좀 걸어가고 있습니다. 상봉동에 또 이제 나이트도 있고, 새벽에도 이렇게 뜨문뜨문 콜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걸어가고 있고요. 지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저는 여기 있습니다. 망우동이고, 망우역은 여기 있고 상봉역은 여기 있어요. 상봉역 쪽으로 지금 슬슬 또 걸어가고 있고요. 비는 그쳤네요. 약간 의정부에 있을 때만 해도 비가 제법 내렸는데 비는 지금 그쳤습니다. 상봉역 쪽 가가지고 또 대기해 볼게요. 상봉역 거의 다 왔는데 다시 반대로 걸어가고 있어요. 콜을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분당 수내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아까 고산동에서도 수내동 콜을 있었는데 안 잡았었는데 수내동 콜이 결국 상봉에서 잡고 가네요. <laughs> 수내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수내동 왔습니다. 근데 비가 꽤 많이 와요. 내려올수록 비가 좀 많이 오더라고요, 더. <laughs> 여기서는 이제 9408번이랑 9404번이 있는데 강남 가는 버스죠, 둘 다. 9404번이 더 빨리 가거든요. 근데 차로 가는 길이 꽤 멀어요. 도보로 한 1.2km 되는데 비가 와가지고 킥보드 타고 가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9408번을 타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.
네, 제 착지가 그 수내동 중에서도 좀 아래쪽이어가지고, 지금 9408번, 요 버스를 여기 가면 탈 수 있고요. 더 올라가면은 9404번, 요 9404번이 노선이 강남을 좀 더 빨리 가요. 이렇게 더 빨리 가는데 9408번은 살짝 돌거든요. 그래가지고 9404번을 타고 싶은데, 지금 비가 와가지고 이게 좀 돌잖아요. 이렇게 살짝 오른쪽으로. 그래가지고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좀 더 걸리는데, 그래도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, 좀 고민이 되네요. <laughs> 일단 버스를 타고 강남으로 좀 올라가겠습니다. 네, 보시다시피 비가 꽤 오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오늘 토요일도 비가 올 수도 있겠네요, 이러면. 네, 아까 첫 콜 그 도봉동에서 콜 잡았을 때 그 손님 일행분이 주신 그 딸기 우유 좀 먹었고요. <laughs> 지금 보니까 또 9401번도 떴어요. 9401번 버스. 요게 서울역 가는 버스인데, 요 버스가 떠가지고 오늘은 이 버스 타고 올라가서 복귀하겠습니다. <laughs> 서울역 가면은 5시 반 좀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예. 이제 마감을 해야 되는데 차계부를 하나도 정리를 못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좀 버스가 이제 곧 오기 때문에 제가 좀 빨리 걸어가고 있거든요. 일단 마감은 버스에서 하긴 좀 그렇고 <laughs> 서울역 올라가서 할 것 같아요. 일단 버스 타고 빨리 서울역으로 올라갈게요. 지금 9401번 5분 정도 남았고, 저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. <laughs> 9401번 타고 이렇게 쭉 올라가서 서울역 쪽으로 이동할게요. 버스 이제 곧 오는데, 버스 오기 전에 차계부를 다 정리했어요. <laughs> 오늘 이렇게 5콜을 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콜이 출지가 좀 잘못돼 있었어요. 이게 상봉로로 돼 있었는데 상봉동 주소지를 상봉로 주소지로 하셔가지고, 그러니까 신주소로 하셔가지고 고객님도 좀 취해 있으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참 걸었습니다, 제가. <laughs> 그래서 출발하는데 시간이 좀 더 지연됐고요.
예, 이렇게 마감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총 5콜 탔고요. 순익은 14만원 정도 했네요. 예, 오늘은 이렇게 이제 버스 타고, 예, 복귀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<laughs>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